아닌데 생방송 아닌데.
야, 퍼랭님 지금 도배하는 지금 아프리카 채팅 도배하는 거 같은데?
아이, 전마 별명이 개미라 괜찮. 나중에 학교 가서 때린다니까. 괜찮 괜찮.
아, 오케이.
응, 꾸기아트 실장님 어서오세요. 이거 꾸기님 팬분은 이거 또 잘해드려야지.
어, 어서 오세요.
우리 꾸기 형님 팬인데 잘해드려야지.
<laughs>
일단 W 쓸까? 근데 이게 또 야성이 있는 상태랑 없는 상태랑 또 그게 차이가 있어가지고 일단 둘 다 야성 있는 상태로 할게요.
네.
야 슈터야, 아니 퍼랭아, 나 그거 그 W heal 써도 원콤 되겠냐? W 찍으면 원콤 되겠냐? 힐 애매하냐? 아, 이게 피읍이 너무 세가지고. 그렇다고 또 이거 W를 안 찍으면 또 뭐라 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좀 고민되거든? 일단 찍을게.
미니언 정리하면서 채팅 볼게요.
말랑말랑님 별풍선 7개 감사합니다. 어휴, 못 봤네.
감사합니다.
안 주셔도 되는데 왜 자꾸 주세요? 저 어디 사냐고요? 좋지 못한 곳에 삽니다. 내 W 5stack에서 회복이 되는데 일단 대전을 한번 두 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택이 있는 상태랑 없는 상태. 일단 처음에는 스택이 아예 없는 상태로 해보고, 어차피 스택 없는 상태에서 W를 맞춰도 방어력이 오르니까, 방어력이 그래도 10 정도 오르니까 괜찮을 거야. 아, 별풍선 그만 주셔도 되는데 또 3개 감사합니다. 저 나이 15살이에요. 형들 안녕하세요. 누가 유튜브 채팅창 관리 해줄 수 있어요?
어디서 약을 파시는지 모르겠지만.
어그로 개 많은데?
네? 어그로 많아요?
패드립 하는데 애들이?
채팅창 관리할까요?
누가 관리 좀 해주세요.
창모드로 만들게요. 게임 창모드로 좀 만들게요.
유튜브. 아, 그리님 있을 때는 좋아하는데 유선님하고 채팅창을 빠르게 빠르게 관리해 주셔가지고.
지금 제가 이게 저 근데 유튜브 채팅 관리 못할 듯?
응? 왜요?
없음 이게.
그럼 아프리카만 해요.
오케이. 아프리카도 있었나? 아프리카도 관리가 안 되는데요.
근데 은근히 18렙이 이길 거라는 사람이 많네. 내가 W를 써도. 일단 스택 다 쌓은 상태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고 그 다음에 없는 상태로 해볼게요. 아, AP가 못 빨라요. 이거 AP 계속 많이 낮아졌어요 지금. AP 랭가 너무 심각하게 약해요. 안 좋아, 안 좋아. 요즘 AP 가는 사람들 다 즐겜이잖아요. 이게 다 빡게 말려는 애들이 AP를 가는 게 아니라 1렙이 이길 것 같죠? 저도 스택이 있을 때는 1렙이 이길 것 같은데 이게 또 W로 피흡을 하고 평타로 피흡을 계속하면 되니까 그 W로 힐을 하고. 그 제드 편을 보신 분들 알겠지만 원래 제드로 3표창으로 한번 베고 그 다음에 E를 쓰면 그러면 원콤이 나는 체력이었는데 그때 평타 피흡으로 버텼어요. 제드가. 제가 공부 잘하면 이러고 있겠냐니까요? 아닌다니까. 그러니까 이거 피흡 때문에 1렙이 이길 수도 있어요. 근데 스택이 없는 상태에서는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일단 18렙이 거의 이길 것 같고. 아, 근데 우리 퍼랭이가 이거 히드라가 또 없으니까 콤보를 잘 넣을 수 있을련지. 뭐 퍼랭이니까 괜찮겠지? 수능 시간에도 방송하실 거냐고요? 저 수능 안 볼 거예요. 돈 아까워.
유미느님 그런, 아 잠깐만. 야 이씨 이거 채팅 어떻게 관리해?
저 누가 채팅창 좀 관리해주세요 저거.
저 이거 채팅 쳤거든요.
거리 너무 멀어요. 야, 렝가 라인 프리징 좋다. 아, 라인 프리징이 아니라 <clears throat> 라인 관리 괜찮다. 역시. 룰루요? 룰루는 나중에 일단 고려해볼게요.
그딴 오해갈말 삼가해주세요.
근데 AD 룰루면 그냥 그 토끼로 변신하는 거 그 쓴 다음에 그냥 똑같 패면 되지 않을까요? 물론 18렙이 먼저 걸면 18렙이 이기겠지만. <clears throat> 저 수능 안 봐요. 그냥 아예 안 봐요. 네, 저 밥 먹고 방송한 거 맞아요. 아, 맞다. 물버리님, 아, 매니저 없었구나. 말을 하시지.
아, 매니저 없다.
랑크님아.
아까 전부터 말했는데.
님 채팅 좀 몇 번 더 해봐요. 됐다, 됐다. 됐다. 아, 말랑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만 좀 쳐요, 아저씨야. 양갱님은 여기서 하세요. 여기 있으세요.
양갱님은 아프리카 관리하시도록.
매니저 한 명만 해. 별풍선 준다고 매니저를 주면 그건 또 아니야. 어제 님 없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알아요. 제가. 전 매일 오는 사람한테만 줘요. 물론 그렇다고 저분이 매일 오진 않았는데 저분은 뭔가 좀 그게 있어. 별풍선 그만 좀 줘요. 부담 싫어. 별풍선. 저한테 돈 주고 싶으면 그냥 유튜브 광고를 보세요. 어우, 형규님 어서오세요. 별풍 싫어. 어차피 얼마 전에 환전해가지고 또 10만원 모으기 힘들단 말이에요. 아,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그만 좀 주시지. 아니, 아니, 오르프 아니에요. 아, 까먹고 있었다.
일단 뭐 제가 그 찍는 속도 빠르니까 아직 쐐기검 너프 안 먹었네. 저 쐐기검 너프 먹는 순간 영상 올릴 겁니다. 나 저격 패치했냐고. <coughs> 자, 하나, 둘, 셋, go.
겁나 가차없다.
야, 씨발. <laughs> 야, 더블 쓸 틈이 없어. 야, 최대한 타이밍 노렸는데. 예, 보시다시피 템 하나도 없습니다. 템 하나도 없어요. 야, 이번에 no stack, no stack. 오케이, 시작. 와, 더블 썼는데 진짜. 아, 왜 이렇게 세?
와, 바로, 바로 눕네.
<laughs> 왜 이렇게 세냐? 야, 궁 없이 한 번만 해보자, 진짜로. 내가 안 해볼래 했는데, 야, 진짜 궁 없이 한 번 해보자. 왜 이렇게 세지? 자, 준비, 시작. 일단 이 부분은 내가 얘기했지, 당연히. 어? 엔딩! 그냥 1렙 풀템 하지 마세요.